야, 운전 잘하신다. 이겼다.
와, 이야, 멋있다.
여기는 경북 구미에 있는 구미 사공단에 있는 제품 수출 공-, 공장입니다. 엔케이 솔루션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들어올 때 도로에서 후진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컨테이너로 예전에 누가 다른 차가 이걸 밀어버린 것 같습니다. 돈 물려주면은 헛일을 한 것은 물론이고 손해가 막심합니다. 보험 처리 물려줘야 됩니다. 아니면 보험 할적이 안 되려면 현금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돈은 돈대로 물려주고 하루 헛일하고 손해가 막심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건물 외벽에 튀어나와 있는 이런 처마 같은 것과 들어올 때 저런 대리석 입구 이런 것도 파손이 되지 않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 조수석 후진으로 저쪽에서 들어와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까지 운임은 사십사만 원이고 왕복 기름 소모량은 넉넉 잡고 팔십 리터 잡고 팔십 리터는 구만 육천 원, 그 다음에 도로비는 대략 이만 팔천 원인데 삼만 원 잡고, 그 다음, 그 다음 사십사만 원에 대한 알선수수료 칠 퍼센트, 칠 퍼센트는 칠사 이십팔, 칠사 이십팔, 삼만 팔백 원, 삼만 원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 소모대를 세 가지를 더하면 십오만 사천 원인데 계산을 좋게 십육만 원 잡고 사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을 빼면 이십팔만 원이 수익으로 남겠습니다. 그럼 오전에 부산신항에서 근거리 창원시 의창구 대산면에 십오만 원이 남았고, 여기 구미에 이십팔만 원이 남으니까 오늘 수익은 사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부산신항에 반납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